하고 얘기를 하려니까 조금 부끄러운데 너무 진심인 얘기니까 진지하게 들어주세요. 네. 우선 저는 이 앵콜콘이라는 날과 그 앵콜콘 중에서도 마지막 날인 오늘 이틀차가 정말 어쩔 때는 하루아침에 빨리 와줬으면 싶다가도 또 마음 한편으로는 아, 그래도 조금 마음의 준비도 하고 준비도 더 할 수 있게 천천히 시간이 흘렀으면 좋겠다. 그 날이 조금 천천히 와도 되겠다. 이렇게 반반이었거든요, 생각이 항상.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보니 벌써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제가 마지막 앵콜콘의 마지막 소감을 말하고 있는 시간이 와버렸는데 일단 정말 믿기지가 않는 것 같고 이렇게 저희들만의 곡과 저희들만의 시간으로 꽉 채워진 공간에 우리 다이브들이 이렇게 꽉 채워서 이 시간을 꾸며준다는 게 전 너무 놀랍고 그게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서 우리들과 함께 추억 만들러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, 다이브. 그래서 저는 오늘 느낀 게 앞으로의 다이브들과 함께할 날들과 시간들이 더 더 기대된다고 깨달았고 저도 왠지 모르겠는데 이 10개월 동안 정말 굉장히 많은 무대를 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무대들을 했던 것 같은데 오늘이 제일 재밌었어요. <laughs> 왜일까? 오늘이 제일 제가 정말 다이브들한테 힘을 받고 간다라고 진심 어리게 느꼈고 다이브들도 그만큼 제가 이 2시간 반, 3시간 동안 힘을 정말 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잘 전달했을까요? 네! 이제 힘내서 내일과 또 한 달과 또 1년을 우리 다이브들이 살아볼 수 있을까요? 네! 그렇다면 너무 다행입니다. 왜냐면 저도 다이브 덕분에 너무 행복한 나날들을 보낼 준비가 되었거든요. 그래서 이 시간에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었고 앞으로도 우리가 함께하면 이렇게 좋은 시간들 뿐인 거니까 많이 많이 또 많은 추억 만들고 함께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알겠죠? 네! 오늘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웠고 오늘 절대 잊지 않을게요. 우리 평생 영원해요. 안녕. 약속!